오늘은 제가 여태까지 시켰던 배달에서 배달로 시킨 돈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배민에 전화해서.
안녕하세요. 배달 음식을 안심하고 즐기실 수 있도록 노력하는 배달의 민족 안심센터입니다. 고객님은 1번, 가게를 운영하시는 사장님은 2번 상담사와 연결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대박.
고객님 본인이 아닌 경우 상담 내용이 제한될 수 있으며 서비스 품질 향상을 위해 상담 내용은 녹음됩니다. 지금 연결해드릴 상담사는 누군가의 소중한 가족입니다. 욕설 또는 폭언을 할 경우 상담이 종료될 수 있습니다. 상담사를 연결해드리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행복을 배달하는 배달의 민족입니다.
아, 네, 그 여태까지 주문 금액을 알고 싶어서요.
아, 그러세요, 고객님. 제가 확인을 빠르게 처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문하신 고객님 휴대폰 번호와 휴대폰 번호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소중한 정보 확인 감사드립니다. 잠시만요, 고객님.
네. 내 번호를 말했어.
우선 그 닉네임이나 고객님 자주 받으시는 배달 상세 주소나 이메일 주소 혹시 세 가지 중에 하나 말씀 가능하실까요?
어, 어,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네. 내 닉네임 말했어.
어, 네, 고객님 우선 최근 1년간 주문하신 배달 완료된 건에 대해서 주문 금액 확인이 가능하실 텐데요.
아, 네.
네, 고객님 그 잠시만요.
최근 1년간 얼마를 썼을까요? 몇 천 나올 것 같은데. 과연 두근두근. <clears throat>
네, 고객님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지금 최근 1년간 그 완료된 건으로 주, 주문 완료된 건으로만 주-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네.
지금 해당 금액은 172만 2,020원이세요.
아, 그 하나만 있어요. 계정 두 개라 가지고 하나는 또
네, 이게 사람을 어, 못 믿어.
사람을 못, 네.
네, 그거 말고 다른 거 아이디가 뭐라고 하셨, 닉네임 뭐라고 하셨죠?
덤비면
네.
그 영어로 G, 아, 아니다. 덤비면 D 하고 D가 그 U E예요.
네네.
그리고 마지막에 영어로 G Y M이요.
어, 네. 해당 건, 해당 그 닉네임으로 돼 있으신 거는 359만 1,600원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노력하겠습니다. 윤경원이었습니다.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어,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고객님.
제가 더해요. 감사합니다. Let's go!